자, 그러면 이제 어, 챕터 십이 이제 환어음과 무역 결제 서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환어음과 무역 결제 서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사실 여러분들 그 환어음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신용장을 할 때, 신용장을 할 때, 어, 설명을 일부 약간 좀 해줬어요. 신용장을 할 때. 그래서 환어음을 뭐라고 그러냐? 그러면 내가 bill of exchange. 그래서 또 한 단어로는 draft. 이렇게 어, 쓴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환어음과 약속어음의 차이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도 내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서 복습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할 거예요. 어음은, 어음은 어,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눠. 우리가 쉽게 시중에서 시, 시중에서 그 볼 수 있는 약속 어음, 그 다음에 수출입에서 쓰고 있는 환어음. 사실 이 약속 어음은 뭐하고 같은 개념이냐면 여러분들이 돈을 빌릴 때 쓰는 차용각서의 의미가 있어요. 어쩌면 채권과 같은 건지도 모르지. 어떤 의미에서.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특정 기업에다가 뭐 물건을 납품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뭐 삼성이다, 현대다, 뭐 엘지다 이런 기업에다가 납품을 했다고 쳐봐. 그런데 삼성에서 어, 천만 원씩 물건을 납품을 했는데, 아, 그래, 그럼 삼 개월짜리 어음 줄게. 뭐 이런 얘기 들어봤지, 왜 결제를. 그러면 천만 원짜리 어음을 받았어. 그게 삼 개월짜리야. 구십 일짜리잖아. 그치? 그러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지? 채무자가 누구고 채권자가 누구야? 물건을 납품한 중소기업은 채권자야. 물건을 갖다 줬으니까, 천만 원씩 물건을 갖다, 가져다 줬으니까 천만 원을 삼성으로부터 결제를 받아야 되는, 돈을 받아야 되는 채권자야. 삼성은 채무자야. 천만 원을 지급을 해야 돼. 근데 뭘로 지급을 했어? 삼 개월짜리 어음으로 지급을 했어. 이게 약속 어음이야. 결국 이게 뭐냐면 차용각서지. 결국은 어, 내가 삼 개월 후에, 구십 일 후에 너한테 이거 들고 오면 천만 원 줄게, 이 말이잖아, 결국은. 그치? 근데 이 중소기업이 돈이 없어. 당장 써야 돼. 물건은 팔아야 되겠고, 삼성은 삼 개월짜리 어음을 줬고, 그러니까 천만 원짜리 삼성이 발행한 어음을 가지고 뭐지? 시내에 채권시장에 나가가지고 그 어음을 어떻게 하지? 뭐 어음 깡한다고 표현하지. 정, 저, 어, 어, 제대로 된 말은 뭐야? 어음 할인한다고 그러지. 그걸 영어로 뭐라고 그러지? discount 한다고 그래요. discount 한다. 그러면 자, 삼성이라는 기업에 여기서 뭐가 나오지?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신용 등급이라는 게 나오지. 신용 등급. Credit rating.
전 세계 credit rating 하는 회사가 크게 세 개가 있지. 영국의 피치, 그다음 미국의 스탠다드 앤 푸어스, 에스앤피라고 하는, 그다음에 무디스. 이 세 개 기관이 뭐야? 전 세계 국가 신용 등급도 정하고 기업들 신용 등급도 정하고 다 정해. 그러니까 이때 신용 등급이 삼성이 예를 들어서 triple A다. 그러면 최상이지 뭐, 최상. 그러면 이 신용 등급이 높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다른, 다른 말로 표현하면 부도날 확률이 적다라는 말이지. 신용 등급이 낮다라는 얘기는 뭐야? 부도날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부도날 확률이 높, 낮은 triple A 정도 되는 채권은 이자가 싸겠지. 이자가 아주 저렴하단 말이야. 하지만 신용 등급이 예를 들어서 뭐 비비, triple B다. 그러면 신용 등급이 아주 안 좋지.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 거는 부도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음 할인율이 높을 거라 이 말이야. 사채 시장에서. 그래서 이렇게 어음을 할인하는 약속어음이 있고, 환어음이라는 거는 무역에서 쓰는 건데, 그러니까 약속어음은 발행을 누가 해? 채무자가 해. 채무자가 돈을 갚아야 될 사람이. 그런데 환어음은 누가 발행하느냐? 채권자가 발행해. 채권자. 반대로. 이게 중요한 거야. 채권자가 발행하는데 채권자가 무역에서의 채권자가 누구야? 수입자야, 수출자야? 수출자야. 수출자. 수입자는 물건을 받았잖아. 물건 받았으니까 수입자는 뭐야? 물건값을 대금 결제를 해야 될 거 아니야, payment를. 그러니까 수출자는 돈 받을 사람이야. 근데 약속어음 때는 채무자에게 발행을 했는데 환어음은 수출자가 발행을 해. 돈 내놔. 그러니까 이 환어음은 차용각서의 개념이 아니고 어떤 의미를 갖고 있다? 내가 얘기해 줬지. 청구서의 의미를 갖고 있어. 청구서. 이 환어음. 수출자가 발행하면서 수입자한테 야, 돈 내놔 이거야. 그러니까 수입자가, 자, 우리가 이제 엘씨에서의 무역거래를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좀 리사이클링 한번 해보자. 자, 수입자가 자기 주거래 은행한테 가서 수입지에 있는, 아, 나 수입하려고 그러는데 한국에서 뭐 수입하려고 그러는데 신용장 하나만 열어주세요 이랬어. 그러니까 만약에 뉴욕에 있다는 뭐 시티뱅크라고 치면, 그럼 시티뱅크에서 신용장을 개설을 했어. 엘씨 오픈. 엘씨 오픈해서 한국에 왔네. 수출자가 나야. 근데 수출자가 내가 거래하는 은행이 우리은행이야. 우리은행에서 나한테 어 미스터 장, 어 what? 그러니까 아, 너 미국에서 뭐 그 신용장 왔어. 그리고 나한테 신용장을 통보를 해줘. 그치? 통지은행이라고 그랬지, 우리은행이. 그럼 내가 신용장 받았어. 신용장에 써 있는 대로 이제 뭐야? 물건을 만들어. 그래갖고 이제 배에다 실어. 그래서 미국으로 보냈어.
그리고 신용장에 써 있는 그 document required, 요구, 수입자가 요구한 서류들이 있지. 그게 바로 뭐야? 무역 결제 서류지. 오늘 지금 공부하려고. 거기에다가 신용장을 딱 올려놓고 제일 첫 페이지에다가 뭘 발행해? 수출자가 환어음을 발행해. 환어음을 발행해서 수입자한테 야, 네가 보낸 신용장 이거 있잖아. 네가 말한 대로 서류 여기 다 첨부했고 그러니까 돈 내놔. 만약에 그게 십만 달러다, 백만 달러다, 엘씨기. 그러면 야, 백만 달러 내놔. 이러고 청구를 하는, 그때 발행하는 어음이 환어음이야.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 Bill of Exchange. 이 환이라는 거는 여기서 여러분들 외환 이런 말 들어봤지? 그래서 외환을 영어로 뭐라고 그러지? 에프엑스, Foreign Exchange 이렇게 부르잖아. 그치? 에프엑스, Foreign Exchange. 그때 그 exchange야. 그래서 Bill of Exchange 또는 한 단어로 뭐라고 부르냐면 draft 이렇게 불러. draft. draft. 그래서 환어음을 발행하다. 그러면 일 학기 때 나하고 같이 무역영어 공부하는 학생들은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draw a draft. 그러면 뭐야? 환어음을 발행하다. 이렇게 영어로 쓴다고 그랬어요. draw a draft. 그래서 그, 그게 환어음인데, 어, 여기 보면 이제 draft, bill of exchange. 그래서 어음 발행인 채권자가 지급인인 채무자한테 돈 내놔! 이렇게 이제 발행하는 거다 이거야. 어? 이게. 그지? Demand for payment. 이게 청구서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환어음의 용어들을 좀 여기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 drawer. 그러니까 drawer 하니까 draw a draft. 그러니까 drawer는 뭐야? Drawer. 그러니까 the someone who draws a draft 이렇게 영어로 표현할 수 있겠지. Draft를 발행하는 사람. 그게 바로 뭐야? Exporter, 수출자란 말이야. 신용장에서는 exporter라고 안 하고 뭐라고 한다 그랬지? Beneficiary. 그 거래에서 benefit을 take해 가는 사람. 그래서 beneficiary라고 했어. 그래서 drawer. 그러니까 drawee는 뭐야? 이제 그 환어음을 결제해야 되는 사람. 그러니까 그게 수입업자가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payee 이게 뭐야? 돈 결제를 받는 사람 이런 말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 다음에 acceptor 그럼 뭐야? 마, 환어음 만기에 어음 금액을 지급하는 당사자. 그래서 어, 이 용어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 그래야 환어음. 자, 이게 이제 sight bill이냐 usance bill이냐 이제 이거 내가 설명을 해주지. 자, sight라는 건 뭐지? 즉시 지급해라 이 말이고, usance라는 거는 일정 기간 후에 지급한다 이거지. 그래서 이 일정 기간이라는 이 어떤 certain term, time을 무역에서는 항상 어떻게 가져간다? 삼십 일 단위로 가져간다. 그래서 thirty days 유산, 삼십 일 usance, 뭐 usance 육십, usance 구십, usance 백이십, 또 usance 백오십 days 이런 식으로 어, 나가는 거지. 그래서 at sixty days after sight, 이건 뭐야? 이 sight는 무역에서는 어떤 용어로 바꾸라고 그랬지? Presentation. 그러니까 이 무역 서류를 은행에다가 presentation, sight 보여준다 이 말이야. 다 제시하고 at, sight, at sixty days after sight라는 건 이건 usance bill이지. 다 제시하면 육십 일 후에 돈을 지급해 주겠다. 뭐 이런 얘기야. 그치? 음. 뭐 fixed date, 이건 날짜를 지정 날짜를 지정해 놓은 거고. 그다음에 뭐 이게 지시식이다, 뭐 기명식이다. 이거는 이제 어 어음 받을 지급받을 자가 돈 받을 사람이 기명되어 있다든가 또는 뭐, 뭐 지시식이라는 건 어떤 to the order of 무슨 무슨 bank. 그 왜 그 우리 선하증권 공부할 때 왜 거기 그 consignee 물건의 수하인에 뭐 어, to the order of 뭐 Citibank New York, 그럼 뭐라고 그랬지? 뉴욕에 있는 시티뱅크의 지시에 따르라 한다고 그랬지. 왜 그렇게 넣어놓지? 신용장 개설 은행인 시티뱅크 뉴욕이 수입자하고 수입 대금에 대한 정산이 마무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consignee는 법적으로 물건의 주인, ownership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시티뱅크 뉴욕이 그 화물의 오너야. 그래서 수입자하고 대금 정산이 끝나면 쉽게 말하면 endorse를 해주는 거지. Ownership을 넘겨주는 거야. 이제 시티뱅크 뉴욕이 수입자한테. 돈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은행도. 그치? 그렇게 해서 지시식이라는 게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뭐, bearer. 이거는 이제 그, 그 환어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줘라, 뭐 이런 거. 그래서 이제 이게 환어음에 이제 기재돼야 될 이제 특별한 그 이 필수 기재사항들. 뭐 임의 기재사항은 뭐 기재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이런 내용들이죠. 이게 환어음, Bill of Exchange 샘플이야. 그래서 어 환어음 발행일자, 발행일 뭐 이렇게 쭉 쓰는 거지. 어음 기일, 그치? 그다음에 이게 어음 지급인, 어? Drawee. 그래서 이건 뭐야? 이거는 수입자한테 이제 to 보내는 거잖아. 수입자한테 너 돈 내놔. 그다음에 어음 발행인 drawer. 이건 수출자지. 이렇게 그 환어음이 생겼고 환어음을 어, 발행을 수출자가 한다. 이게 이제 그 한글로 만들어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환어음을 매입 시 적용 환율 뭐 이렇게 나오지. 그치? 그래서, 어, 뭐 매매 기준율, 시장 평균, 현찰 매도, 전신환 매도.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될 게 매도, 매입. 자, 매도는 파는 거지. 매입은 사는 거야. 그러면 수출자가 사는 건가? 수출자가 파는 건가? 이렇게 헛갈려야 할 수 있거든? 항상 이, 이 기준, 은행에 가면 여러분들 왜 환율 딱 써 있는데 뭐, 뭐, 뭐 송금할 때, 송금 받을 때 막 이런 거 막 써 있잖아, 은행 가보면. 자, 그 기준이 누구냐? 고객, customer가 아니야. 은행이 기준이야, 은행이. 그러니까 은행이 매도율이라는 건 뭐야? 은행이 외환을, 외국 돈을 은행이 팔 때, 그러니까 은행이 판단인 거예요. 은행 밖으로 돈이 외, 외, 외화가 나갈 때. 그 다음에 매입이라는 건 뭐야? 은행이 외화를 살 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봐. 은행에 가서 내가, 아, 저 달러 백 달러가 필요해가지고요. 백 달러만 그 살려고 하는데 원화로 얼마 드리면 돼요? 이러지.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외화를 매입하는 거지만 은행 입장에서는 한국 돈을 나로부터 받고 은행 안에, 금고 안에 있는 백 달러를 나한테 줘야 되잖아. 은행 밖으로 나와야 되잖아. 그 돈이 백 달러가. 그치? 그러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뭐야? 그게 매도율을 적용한다 이 말이야. 이해가 되지? 무슨 말인지. 매도율. 그 다음에 그러니까 매도율은 어떻게 써? 비싸겠지. 예를 들어서 백 달러 내주면서 나한테 얼마 받을 거야? 예를 들어 뭐 천백오십 원 뭐 이렇게 받을 거야. 근데 내가 백 달러 들고 가가지고 나 원화 필요하니까 이거 달러 원화로 좀 바꿔주세요. 그러면 그 달러가 은행 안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뭐야? 달러가 들어오니까 매입하는 거지. 그러니까 매입률로 계산해서 줄 거야. 그럼 얼마 주겠어? 뭐 천팔십 원 이거밖에 안 줄 거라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면 그 차익만큼 은행이 먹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그래서 매도율과 매입률의 그 의미가 뭐냐면 현찰은 현금 가지고 와서 백 달러 이렇게 바꿀 때 직접. 그 다음에 전신환, 이 티티라는 건 Telegraphic Transfer. 그러니까 외국으로 돈을 송금하고 외국에서 돈이 들어온 걸 받고 하는 거. 이해가 됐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어, 여기서 우리가 알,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봐. 그 내가 미국의 뉴욕으로 해서 수출을 했어. 아까 얘기한 대로 백만 달러 수출을 했다. 그러니까 시티뱅크 뉴욕 맨하탄 지점에서 내가 거래하는 은행으로 내 수출하고 내 환어음 제시하고 하니까 백만 달러가 들어왔어. 그러면 나는 백만 달러 돈을 차지해야 되는데 이 백만 불을 내가 달러로 가져다가 한국에서 어디다 써? 원화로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나는. 그럼 백만 불이 외국에 들어왔지. 그럼 나는 이제 백만 불 원화로 바꿔주세요 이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은행에서 어떻게 계산하지? 은행은 내가 거래하는 우리 은행은 백만 불이 외국에서 자기들 은행으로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뭐가 돼? 매입이 된 거지. 그치? 은행으로. 우리 은행으로. 매입이 된 거야. 근데 어떤 형태로 매입이 됐지? 티티. 외국에서 전신환으로 도착한 거잖아. 내가 현금 백만 불을 갖다 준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때는 뭐야? 전신환 매입률로 계산해가지고 나한테 돈을 줄 거야. 그러니까 기준 환율이 천백이십이지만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약. 그래서 이 정도로밖에 돈을 계산해서 곱하기 백만 달러 그러면 어떻게? 십일억 천백오십칠만 원 이렇게 주겠지 나한테.
그렇게 입금시켜줄 거다 이 말이야. 여러분들 그렇게 이해하고 있어야 돼. 그치? 어, 아주 뻔한 경제 상식이지만 지금 오늘 환율이 어, 천백 원대가 지금 무너졌어. 여러분들 경제 기사를 봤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천백 원이 무너졌어. 자, 천백 원이 무너졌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 코로나 초기에 얼마까지 환율이 계속 치솟았었냐면 천삼백 원까지 올랐어. 그 얘기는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 환율이 이렇게 자꾸 내려가, 우리나라 원화가. 환율이 내려간다는 얘기는 그만큼 우리나라의 원화의 가치가 상승한다는 얘기지. 왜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단순하게 표현해서 아, 나 미국에서 공부하는 우리 아들, 아들한테 만 달러를 송금을 해줘야 되는데 만 불을 송금하려고 천, 저기 뭐야, 삼백 원대, 어? 갔어. 갔더니 얼마, 얼마를 만 달러 하면 내가 돈을 얼마를 줘야지 만 불을 송금해줘, 은행에서? 천삼백만 원을 갖다 줘야 되는 거야, 한국 돈으로. 그런데 지금은 얼마야? 천백 원이야. 그러니까 천백만 원만 갖다 주면 만 불을 보내주네. 그러니까 외국에 유학 가 있는 사람한테 한국에서 원화로 돈 보낼 때 지금은 좋겠지. 좋아. 자, 그런데 수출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 무역에서. 내가 백만 달러 수출을 했어. 근데 환율이 천삼백 원일 때 내가 은행에다가 딱 제시하면서 백만 불 돈 내놔 그랬더니 오늘 환율 얼마야? 그랬더니 천삼백 원이요. 내 통장에다 원화로 다 입금시켜줘. 그러니까 백만 불에 천삼백 원이면 얼마야 돈이? 십삼억이야. 이해가 됐지? 근데 오늘 가가지고 딱 백만 불 똑같은 물건 수출하고 백만 불치 오늘 내 통장에다 원화 입금시켜줘 그랬더니 오늘 환율이 천백 원이래. 그럼 얼마 입금돼? 십일억이 입금되지. 이억이 날아가 버렸지. 없어졌지. 그치? 그러니까 수출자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원화가 강세로 가는 거. 그치? 그게 뭐지? 강세로 간다는 게 원화가 평가 절상이 된 거지. 가치가 상승한 거야. 절상이 된 거야. 그러니까 평가 절상이 되면 수출업체한테 좋아 나빠? 나쁘지. 수출업체는 지금 죽을 맛인 거야, 대한민국은. 수출업체는. 근데 수입업체는 좋아. 수입업체는 지금 막 닐리리 만보야. 왜? 샤넬 백을 수입하는데 백 하나에 만 달러를 주고 옛날에 수입했어. 샤넬 백을. 그러니까 프랑스 샤넬에다 얼마를 결제해줘야 돼? 천삼백만 원을 결제해줘야 됐어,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똑같은 샤넬 백을 수입해. 근데 얼마만 결제해주면 돼? 만 달러, 만 달러짜리 샤넬 백인데 천백만 원만 결제해주면 돼. 무슨 얘기지? 그러니까 지금은 수입업자는 일일이 만보, 수출업자는 지금 완전히 그냥 죽을 우거지 상인 거지, 그냥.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가 어떻게 하지? 자국의, 중국의 수출 기업들을 살려주기 위해서 어떻게? 위안화를 계속 어떻게 하지? 절하를 하지. 그러니까 뭐 일 달러에 뭐 칠 위안인 거를 뭐 일 달러에 뭐 팔 위안으로 뭐 구 위안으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올리는 거야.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미국이 뭐라고 그러지? 이 새끼들 환율 조작국 이런 얘기 들어봤지? 응? 정부가 나서서 환율을 조작한다 이거야. 왜? 자기 나라 수출기업 살려주려고. 응? 그런 이 환율에는 그런 맥락이 숨어 있어. 응? 자, 이제 이게 그 수출한 어음 매입에서 아까 내가 얘기한 그 전신환 매입률, 외국에서 들어와서 달러가 들어온 거니까. 그다음에 이제 이건, 이건 유산세 이제 들어온 거고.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엘지와 이 티알, 이제 이게 이제 어 차이가 뭔가 이제 이걸 봐야 되는데, 이 티알은 Trust Receipt라는 건데 엘지는 Letter of Guarantee야. 그래서 어 내가 엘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이 엘지는 뭐냐면 한국에서 수출을 했어. 아니면 또 우리가 일본, 아, 이렇게 생각하자. 일본하고 중국에서 우리가 수입을 했어, 물건을. 근데 일본은 일본의 뭐 오사카에서 일본의 오사카에서 부산까지 오는데 배가 며칠 걸려? 하루면 와, 하루. 하루도 안 걸릴 거야. 반나절 올 거야. 그러면 물건은 도착했는데 일본에서 수출자가 환어음 써가지고 일본의 미츠비시 은행에다가 돈, 서류 제출하고 그게 우리나라에 내가 거래하는 여기 용인의 우리은행까지 오려면은 그게 반나절 만에 오겠니? 은행 서류가? 아마 며칠 걸릴 거야. 그러면 화물은 도착했는데 서류가 안 와가지고 어떻게 수입 통관을 못 하잖아, 부산에서. 그치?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돼? 물건이 만약에 그게 공장에 들어가는 원자재야. 뭐 삼성전자 반도체에 들어가는 거다. 근데 그거 없으면 공장 라인 다 서, 지금 스탑이야. 망, 큰일 났어. 물건부터 찾아야지. 그때 어떻게? 내가 개설한 신용장 개설은행이 선박회사한테 Letter of Guarantee를 발행해 주는 거야. 엘지를. 엘지를 발행해 주면서 야, 이 물건 빨리 삼성전자한테 빨리 보내줘. 그리고 아직 은행 서류가 일본 미츠비시 뱅크에서 안 왔는데 서류 도착하는 대로 내가 바로 니네 선박회사한테 선하증권 BL 원본 갖다 줄게. 이때 발행해주는 그 은행, 그 신용장 개설은행이 발행해주는 게 엘지야. 이 티알은 뭐냐면은 수입업자가 굉장히 신용도가 좋아. 그래서 어, 수입 대금을 아직 결제를 안 했어, 은행이. 그런데도 물건을 먼저 주는 거야. 그러니까 트러스트하고 주는 거지, 물건을. 응? 그래서 그때 발행해주는 서류를 그 티알, 그 수입화물 대도라고 그래. 응? 이 두 가지는 굉장히 중요한 서류이기 때문에 무역에서 여러분들은 이 엘지와 티알은 외우고 있어야 돼. 알았지? 내가 객관식 시험 문제를 낼 수도 있잖아. 수입업자와 발행은행, 발생은행이 발행은행이야. 발행은행이 연대 보증한 증서를 선박회사 앞으로 선하증권 원문 대신 제출하여 수입 화물을 인도받을 수 있는 보증서는 무엇인가? 일 번 엘지, 이 번 티알, 삼 번 엘씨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시험 문제 낼 수 있잖아. 그치? 그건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무역 결제 서류라는 게 있어. 무역 결제 서류. 그래서 이제 무역 결제 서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어 이런 거 있지, 왜? 뭐 송, commercial invoice, 그 다음에 어 운송 서류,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어 packing list. 이 중요한 서류들만 내가 이렇게 보자면 이게 이런 거야. Commercial invoice. Commercial invoice라는 건 뭐냐? 굉장히 중요한 서류야. 이 물건이 단가가 한 개당 얼마씩이다라는 이 price를 써놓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상업송장에는 인코텀스가 들어가 있지. 무역에서의 price는 항상 인코텀스하고 같이 다녀야 되잖아. 이게 뭐 FOB 가격이다, CIF 가격이다, 뭐 이런 거. 그치? 그래서 그 CIF 가격으로 얼마냐, FOB 가격으로 얼마냐, 이렇게 그 상업 송장에 써 있어. 그 다음에 포장 명세서, packing list. 이거 굉장히 중요한 서류야. 자, 이 packing list가 얼마나 중요한지 내가 요거까지만 딱 설명하고 잠깐 break time 갖고 나서 또 계속 할 건데, 내가 만약 여러분들이 양말 수출업자라고 치면 양말. 그럼 양말이 종류가 어떻게 돼 있니? 미국에 있는 어떤 백화점에서 나한테 양말 오다를 줬어. 근데 양말, 오- 양말 오다를 이렇게 줬다? 신사양, 신사용, 숙녀용, 어린이용. 알겠지? 양말이. 그 다음에 신사용에서 겨울용, 여름용, 봄가을용. 그 다음에 또 신사용에서 등산용, 골프 양말. 알겠지? 근데 또 신사용에서 양발을 또 이렇게 구분해. 목이 짧은 거, 목이 없는 거, 그 다음에 목이 중간 거, 목이 긴 거. 자, 이런 식으로 양말을 나누자면 어린이용하고 숙녀용하고 신사용하고 해서 양말이 몇 종류쯤 나올까? 어마어마하게 종류가 많이 나올 거야. 그치? 어린이용 양말도 그거잖아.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미키마우스 그려진 거, 포카혼타스 그려진 거, 마징가제트 그려진 거. 다 틀리잖아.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해야 돼? 다 막 뒤죽박죽 섞어가지고 막 박스에다 넣어가지고 그냥 미국으로 그냥 양말 뭐 십만 컬레 주문했다고 십만 컬레 다 뒤죽박죽 섞어서 넣어버리면 그거 누가 구분을 해? 그, 그 sorting을 누가 해? 아마 미국에서 그 sorting하는데 인건비가 더 비쌀 걸, 양말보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Carton number 일 번 포장할 때 일 번에는 뭘 넣어? 어린이용 양말 중에서 여름용, 여름용 중에서 색깔 파란색만, 파란 것 중에서도 포카혼타스만 그려진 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런 식으로 다 박스를 구분해야 돼. 포장할 때. 그거를 포장 명세서라는 이 서류에다가 어? Carton number 일 번에는 어떤 양말이 무슨 색깔이 들어가 있고 이 번에는 뭐가 들어가 있고 그걸 쫙 열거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도착지에서 수입자가 이걸 딱 보고 서류만 보고서 carton number를 보고 창고에다가 딱딱딱딱 이렇게 정리를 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럴 때 쓰는 게 이게 포장 명세서예요. 잠깐 오 분만 break time 갖고 어, 또 계속 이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